이것도 먹니?
어, 이제 움직여?
어, 눌러. 여준이가 한 번 더 눌러줘.
양차.
옳지. 이야. 아차. 아차. 아이, 잘한다.
제가요.
자, 흔들흔들. 옳지. 오빠들 잘 다녀왔어요. 태권. 우와. 유치원, 아이고. 유치원 갔다 오는 거야, 형아들.
형아지.
어, 노란 버스 타고 유치원 갔다 오는 거야. 형아들 잘 갔다.
원래 입으로 넣어야지. 고기를 걸려 넣지 말고. 쪼디로 들어가야지 왜 국물에 넣어.
형아 건 주지 마.
씻어.
가. 소라. 언니 소라, 소라.
그리고
까까, 까까.
선생님이 약속을 하나 알려주세요.
눕지 말고 던지라고.
자긴 잘해?
네, 제가 잡았어요.
아, 진짜?
아까 뭐라도 잡았는데.
오.
근데 새가 더 무섭긴 해, 뱀보다.
어, 어, 여준아.
너 태어났네.
어?
새 날개짓 시작해.
날개 핀.
오. 많이 먹어, 그래.
많이 먹어.
구멍으로 줘. 괜찮아.
음,
응, 아가 하나만 입에 넣어줘봐.
음,
어디 봐. 아, 오빠가 개미 보여준대.
아니요.
오케이.
하지 마.
미터는 못 가잖아, 그래서. 화이팅! 화이팅!
아까야, 코 안 자고 싶어? 아니면 조금만 있다 자고 싶어? 아빠 가야지 할 수 있는데? 응? 안 다시 자고? 안 다시 자고?
아니, 코 자야지. 코. 아름답게 피투네. 아름답게 피투네. 아니, 왜 나한테 찍어? 아까 왜 안 자? 아까 왜 코 안 자? 왜?
아가 자면 뭐 하려고?
어, 한국어 한 번만 보여. 안녕, 잘자, 잘자, 잘자. 아침에 또 만나자. 아침에 놀, 놀이터 가자, 놀이터. 야, 야. 엄마,
너 그럼 창문 열어놔, 여준아.
깜짝 놀랬지? 어?
응, 응,
됐지? 잘자.
응.
아침에 또 만나자. 아침에 뽀뽀 해줄까?
아니야, 너가 저기서 책 보고 있어야지 여원이가 자. 자꾸 오면 여원이 못 자.
잘자.
응?
잘자.
이제 그만 들어와.
응.
응. 무슨 책 보고 있었어?
어, 어, 노란색.
노란색 책 보고 있었어?
응.
아가 잘 때까지 얌전히 기다렸어?
응.
너무 잘했어, 여준아. 이제 눈을 볼 수 있겠다. 형아들 보는 거 보여줄까?
응.
아가 밥 먹고 놀이터 가자.
누, 찍어요, 뭐.
응?
찍어요.
걔 갑자기 무슨 말이야, 여준아?
찍어요.
그런 얘기하면 안 되지.
찍어요.
그러면 여준이 노노노 끄고 그럼 엄마랑 얘기 좀 할까?
아니.
그런 얘기함, 얘기하면 나쁜 거야. 응? 응?
노란 차.
이거 맞아? 도너츠야?
노란.
여원아, 그거 맛있어?
이거 해봐.
어떤 거?
이거 터 아프다.
서우 아빠 어떻게 했지?
어, 똑똑똑똑.
똑똑똑똑똑똑 이러고? 똑똑똑똑똑똑 이거?
웃어.
더 줘? 응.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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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요.
응. 응. 응, 여원아.
나꾸.
최고. 뭐야? 여기 있어, 여원아.
음.
응, 이거 여기 손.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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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할 거야.
그래. 자, 엄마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응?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재밌게.
재밌겠지?
우와! 우와, 멋진데?
멋진데?
나도 해볼래. 우와, 뭐, 멋진데?
해봐. 여준이 생각은 어때? 옷에 묻어도 돼. 떨어뜨려야지. 요렇게 통 하고 떨어뜨리고 여기에 자동차 모양도 만들고.
먹고.
아, 여준이 먹을 거야? 일로 와. 이거 휴지 누가 이랬어?
아, 뜨!
음, 안 돼. 음.
진짜 뜨거.
뭐 만드는 거예요, 사장님들?
여원이도 동글동글하게 만드세요. 꾹 눌러주고, 그렇지? 그렇지.